사연 없는 사람은 있어도 김지민 카피소드 시즌2 반갑습니다.
사연 없는 자동차는 없다. 정영진의 시즌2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오늘은 제네시스 매장에 이렇게 왔잖아요.
네. 아, 저희가 지금 제네시스 앞에 서 있는데 오늘 또 소개해드릴 차가 또 우리가 누릴 차가 바로 이 G70 제네시스의 역작.
네. 그렇죠. G70. 이번에 제네시스 디자인 철학이 뭔지 아세요?
네.
제네시스 G70의 철학은 바로 저랑 비슷합니다.
네.
역동적이고 우아함을 디자인 철학으로 이번에 삼았대요.
아, 역동적인 우아함.
우아함. 또 램프 부분이 쫙 올라가서 좀 날렵하면서 일단 트렁크 부분이 상당히 역동적인 걸 강조하면서 우리가 앞에 뒤에 다 보여드리자고요.
아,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제네시스를 다 모아놓은 데 아니에요, 강남에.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강남 매장에 오셔갖고 제네시스의 역동적인 그리고 럭셔리함을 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우리가 오늘 이 강남 매장에서 직접 G70 한번 타고 한번 또 서울 시내 돌아다녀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운전은 정기사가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지민 씨.
운전에
<laughs> 알겠습니다. 가시죠. 예.
네, 이 차 아니에요. 밖에 있어요.
이 밖에 있습니까?
네.
저로 가시죠.
아는 게 하나도 없어.
자, 그럼 어떻게 한번 가봐야죠?
달려봅시다.
네.
달려보면서 저희가 또 이제 카피소드가 시즌이 바뀌면서 게스트 탑승이 있잖아요.
네. 아.
네, 게스트를 한번 태워보자고요, 오늘도.
자, 일단 오늘 게스트가 어떤 분이 오실지가 네.
네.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좀 비슷해요. 캐릭터와 겹쳐.
비슷하다는 게 뭐야? 나랑?
네.
나랑 겹치지 쉽지 않은데?
아, 외모가 겹치는 건 아니고요.
예.
뇌가 겹쳐요.
든 게 많은 분인가 보다, 그러면.
아, 이제 상당히 냉철하고 지식이 많고.
예. 예.
그러니까 뇌가 고퀄이에요.
연예인인데
연예인인데 연예인 중에 뭐 박학다식한 사람들은 워낙 많지만 뭐 개그우먼 김지민 씨도 있고 아예 그냥 뇌에 관련된 프로도 하고 계시고 뇌가 섹시하세요.
많죠. 아, 맞아. 뇌 관련 프로를 해요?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예요.
남자인데 머리가 좋다.
그렇죠. 뇌가 섹시한 남자, 뇌섹남이라고 하죠.
섹시하다. 홍진호,
홍진호 씨는 뇌가 섹시하지 않아.
임요환.
그분들은 약간 잔머리.
정통으로 좋으신 분이구나.
그렇죠. 아예 그냥 오리지널.
혹시 이장원 씨?
지금 대본 봤잖아요.
<laughs> 페퍼톤스의 이장원 씨 아닙니까 혹시?
처음 봤어. 맞습니다. 오늘은 이장원 씨를 조금 약간 외모는 비슷하지 않은데 느낌이 비슷해요.
아, 이장원 씨.
뇌도 비슷하고 아시는 거 많잖아요, 영진 씨가.
아, 근데 난 이장원 씨 솔직히 잘 몰라요, 이장원 씨를.
이장원 씨도 너 몰라요.
아니, 그러니까 여튼 뭐 페퍼톤스의 이장원 씨.
<laughs> 그렇죠. 페퍼민트 아니고 페퍼톤스.
에. 무슨 뜻이지, 페퍼톤스?
그게 무슨 뜻인지 물어보자고요.
굳이. 아, 저기 지금 계신 것 같네.
계시네요.
예. 자,
태우겠습니다.
야, 멀리서 걸어오는데 딱 눈에 띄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아,
오, 자, 페퍼톤스의 이장원 씨입니다.
어우,
반갑습니다.
오.
예, 우리 이장원님,
네.
네.
네, 너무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근데 저기 그
아니, 진짜 여자 걸그룹 나왔을 때처럼 인사 좀 해주세요. 진짜 경계를 많이 하는 것 같아. 내가 캐릭터 겹친다고 그런 얘기.
아, 아, 그런가요?
해리포터랑 진짜 닮았다, 그죠?
맞네.
제가 해리포터보다 형이죠.
아니, 근데 방금 개그 하신 것 같은데 우리 둘 다 안 웃었어.
네네.
아, 그래요?
괜찮아요.
아, 이게 그러니까 머리 좋은 사람들의 개그가 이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자꾸 계산하고 해, 뭘.
머리 좋은 사람들의 특징이 계산하고 뱉었는데 그렇게 재미는 없어.
그럼 우리는 감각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희 방송이
머리로. 예.
네네.
우리 위주라서
자, 일단 우리 오늘 갈 곳이 어디라고 그랬죠?
일단은 내비게이션에 일단은 찍어야 되는데 음성으로.
네, 말씀하세요.
아유, 친절해라. 길 안내.
가고자 하는 목적지를 말씀하시거나 특별시, 광역시 또는 도 이름을 말씀해 주세요.
경기도
경기도 내에서 가고자 하는 목적지를 말씀하시거나
서울대공원.
이 장소를 목적지로 설정할까요?
예.
선택한 장소를 목적지로 설정합니다.
오,
와우.
와,
와우.
편리하다. 요즘 진짜 다 음성인식이에요. 그죠? 자, 갑니다.
네.
자, 우리 이제 내비도 찍고, 우리 장원 씨랑 드디어 이제 드라이브를 하러 갑니다.
자, 우리 뇌섹남 정영진 씨랑 좀 약간 캐릭터가 겹치긴 하는데 이분은 약간 순수혈통
네. 그래요?
아, 저기는 이제 오리지널 쪽이고,
순수,
오리지널.
예. 이런 거 인정할 수 없어요.
이분은 사실 퀴즈대회에 나가서 상금을 2번이나 타신 분이거든요.
네네.
아, 나 5천만 원 탔잖아요.
5천만 원?
아, 진짜요?
이야,
어때요?
이거 퀴즈 왕이신데요?
진짜. 아니, 근데 약간 잔지식이 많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나는 나의 지식은 오로지 스트리트에서 얻은 거예요.
그러니까 맞아.
아, 스트리트에서.
예, 그렇지.
생활에서 다. 그리고 이분은 약간 뭐 장점이라면 장점인데 한 번 들어오면 나가질 않아요.
클래스에서 얻은 거죠, 뭐.
장원 씨는 어떠세요?
아,
좀 약간 입력이 좀 빠른 스타일이세요?
저요?
한 번 들으면 기억을 좀 오랫동안 하시는 편이세요?
네, 그럼. 속상하면 기억 잘해요.
자, 76.
예?
에? 42.
아, 이거 봐. 한 4초 걸렸다고, 지금.
나한테까지 한 거 48?
68? 오빠 훨씬 빠르잖아. 지민 씨가 더 머리가 좋은 거예요.
아, 네.
아니, 근데 뭐 일단은 뭐 문제도 잘 푸시지만 이 머리만 있으시면 이제 운전하는 거는 혹시
예. 아, 운전해요, 참?
운전할 줄 알아요. 네.
할 줄 아세요? 할 줄만 아세요? 아니면은 잘 하세요?
잘한다는 게
예.
무사고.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제가 슈마허도 아니고.
내가 원하는 목적지에 효율적으로 잘 도착을 해요?
네네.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약간 안전운전하는 스타일이구나.
네네. 네네.
수비형 운전?
그렇게 마음을 항상 먹죠. 네.
약간 좀 재미없는 스타일은.
근데 뜻대로 안 될 때 많죠.
뜻대로 안 될 때가 있긴 하죠.
아니, 평소에 자동차에 관심은 좀 있으세요?
저 뭐, 네, 엄청나죠.
엄청나요?
그럼요. 아니, 사실 잘 모르고 아무래도 남자애들 만나면
네. 네.
네.
차 얘기를 많이 하니까.
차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치, 그치.
근데 잘 못 껴들어요. 아니, 그
아, 그 차 이야기에?
예.
이야기에 잘 못 껴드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축구 얘기하면 팀 이름 정도는 알고 싶잖아요.
네.
네.
네네.
아, 뭐 거기 뭐 요새 별로지 않아? 뭐 이 정도 <laughs> 하고 싶은 그런 게 있어서 공부를 조금 해서 이제 기종 이름 같은 건 조금 알아요.
아, 그냥. 아, 공부를 하셨어요, 자동차.
네네. 이 차는 제네시스잖아요, 그죠?
그쵸?
네네.
제네시스 다음에
G70.
아, 세븐.
G70.
네, 옆에서 안 끼어드는 거지.
차가 잘 나갑니다. 언덕을 올라갈 때 힘이 딱 느껴지거든요. 차는 방금 언덕을 올라왔는데 이 엑셀러레이터를 내가 밟는 대로 나간다는 느낌?
뒤에서 받쳐주는 힘이,
어,
네.
그죠. 그 밴드들이랑 같이, 멤버들이랑 같이 뭐 공연이나 이런 거 갈 때는 그냥 회사 차로 다니시고, 개인적인 스케줄만?
네네. 네네.
본인 차로?
뭐 저희 같은 경우에 녹음할 때는 개인차를 주로 쓰거든요.
아, 네네.
제 악기랑 제 장비 들고 다닐 때 주로 차를 쓰죠.
아, 지금도 음악 해요?
저요?
네.
아, 네네. 남몰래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음악의 드러밍.
아, 근데 별로 못 봤어, 음악 하는 거를.
아,
페퍼톤스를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멤버들이나 아니면 밴드 소개 좀 해주세요.
네네. 아, <clears throat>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페퍼톤스의 이장원입니다. 페퍼톤스에서 베이스 치고 있고요. 네, 저희 페퍼톤스는 기타 치는 신재평과 네, 베이스 치는 이장원 이렇게 두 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신재평 씨.
그리고 네, 보컬은 뭐 나눠가면서 열심히 하고 있고 신재평 씨가 조금 더 많이 부르고 있고요.
보컬은 없나요? 네. 주로 어떤 음악을 다루시는지.
밝고 경쾌하고 뭐 그런 쪽 음악 많이 하고 있고요. 뭐 저희들끼리는 저희를 락 밴드라고 부르고 있어요.
락 밴드요?
그렇죠?
뭐 모던 락?
뭐 그렇게 봐야죠. 네.
아니, 아까 저는 오면서 오늘 장원 씨가 게스트라서 차에서 들었거든요.
페퍼톤스 음악을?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있어요?
그게 무슨 질문이야, 그게?
<laughs>
농담이에요.
<laughs> 아니, 근데 너무 밝더라고.
예.
되게 저는 장원 씨가 워낙 얌전한 편이라서 노래 좀 약간 발라드스럽게 아니면 락 발라드 뭐
아, 노래 자체가? 예.
아, 저희 발라드는 잘 못 발라요.
요런 노래일 줄 알았는데, 에?
발라드는
발라드를 못 발른데, 자, 빨리 웃어. 빨리 웃어라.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아, 너무 웃긴다.
발라드를 못 발라요.
정신 못 차리겠죠?
아, 정말 매력 덩어리네, 매력 덩어리.
아니, 그래서 저 페퍼톤스의 그 노래 중에 대표곡이 뭡니까?
저희가 사실 6집까지 있거든요.
네.
네네.
제일 많이 팔린 곡, 알려진 곡.
제일 많이 그래도 대중적인.
제일 많이 알려진 게 뭘까? 행운을 빌어요?
행운을 빌어요?
네.
그게 제일 타이틀곡 위에 상위권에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니요.
활용을 하죠.
행운을 빌어줘요 하는 노래 있어요.
아,
이게
맞아요, 맞아요.
모던 락이랑 안 맞는 것
그
아니, 되게 밝은 노래.
같아요.
드럼 비트가 없으면 잘 못 알아차릴 수도 있어요.
네. 방금 들었어요?
아, 드럼
때문에.
드럼 비트,
비트.
네네.
드럼 비트.
카이스트 발음.
드럼 비트.
드럼.
G70 발음 좀 멋있게 한번 해주세요.
예.
아, 약간 선전처럼 막 this summer 막 이런 느낌이요.
네. 잘한다.
<laughs>
제네시스까지 붙여서 한번.
Genesis G70
오.
오, 목소리가 좋다.
뭐 이런 거요.
한번 해봐요.
아, 제네시스 G70. 제네시스 G70.
저거 같아. 스타크래프트에 나오는 저그.
내 공격을 받아라 막 이런 느낌.
저런 거 잘하시네.
아, 게임 또 좋아하시는구나.
네, 게임 좋아하죠.
게임 평소에는 뭐 하세요? 쉬실 때. 컴퓨터 게임?
많이 컴퓨터로도 많이 하고 온라인 게임은 하다가 요새 조금 쉬고 있고요.
온라인 게임?
총 쏘는 게임도 많이 했었고요. 그 안 하는 게임 별로 없어요.
똑똑하신 분들은 게임을 더 잘하나요?
아니요.
그 머리는 좀 다르죠?
다르겠죠.
아, 저는 약간 뭐 똑똑하다는 표현은 안 하겠습니다.
그죠? 게임하는 머리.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게임 잘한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예.
그쵸, 그쵸.
주어진 문제를 출제자의 의도를 빨리 파악해갖고 답을 잘 찾는 사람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문제 속에서 답을 잘 찾는 아이들.
아, 그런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략 게임 같은 거 진짜
뭐
예.
잘하긴 하겠다. 방탈출 같은 거 해보셨어요, 혹시?
그럴 수 있겠죠. 네, 방탈출 해봤어요.
혹시 탈출 좀 빨리 하시는 편이세요?
한 두세 번 가봤는데요.
네.
근데 탈출 못한 적은 없어요. 근데
아, 진짜 그거 한 번에 탈출하기 되게 힘들대요.
정작 제가 해결한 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뭐
아, 같이 가신 분이?
같이 간 사람들이.
활동에서는 네. 이 차의 장점이, 최대 장점이 역동적이고 좀 우아함을 좀 많이 많이 강조한 차인데 일단은
아, 우아함인데. 우아함 얘기 좀 해요. 일단 이 문 쪽에 보면 이른바 그 퀼팅이라고 그러죠, 이거.
그죠?
예.
퀼팅이죠. 근데 이런 퀼팅 쿠션감이 저는
어머, 전 처음 봐요, 이런 문이요.
예.
너무 좋아요. 이게 고급스럽잖아요.
가죽이 이게 나파 가죽이래요.
나파요?
나파가 뭐예요?
가죽마다 특성이 있다고. 예를 들면 소가죽은 질긴 대신에 뭐 양가죽은 좀 부드럽고 대신 뭐 양가죽은 좀 늘어나고 이게 장단점들이 있잖아요.
늘어나잖아, 양가죽은. 네. 소가죽은 거칠하고.
근데 이 나파 가죽이 소파라든지 뭐 이런 데서 이제 주로 쓰이는 최고 가죽이에요, 원래.
맞아요, 맞아요. 오, 이게 그런 거였구나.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부분이 약간 차의 뭐 내관?
예.
내관이라 해야 되나? 내부를 좀 약간 좌지우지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 정도로 중요해요.
저는 그래요. 저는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눈이 많이 가는 부분이니까.
그게 딱 타자마자 일단 시트 색깔의 컬러가 먼저 보이긴 하는데 그 다음 보이는 게 이 부분이고, 이 부분이 근데 여성분들이 워낙에 신경을 많이 쓰니까. 그리고 이거 편하죠.
예전에 요거.
팔걸이.
예.
이게 되게 또 중요하거든요.
이게 탄력이 있어요.
저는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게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뒷좌석은 어떻습니까, 우리 장원 씨?
뒷좌석, 이게 G70에 대해서 생각할 때 좀 컴팩트 세단이다, 뭐 이런, 저 지금 차 되게 잘 아는 것 같죠. 그런 생각 조금 들었었는데
세단하다 내가.
자화자찬 그만하실게요.
뒷자리가 그러면은 조금 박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laughs> 넓고요. 폭신하고, 그리고 네, 좋아요.
네. 아니, 그러면 장원 씨는 이제 보통 럭셔리한 자동차가 좋아요? 아니면 좀 약간 스포티하고, 좀 개성 있는 자동차, 유니크한 자동차?
퍼포먼스 이제.
네.
로망.
근데 조금 달리는 차를 타보니까 아, 이게
네.
매력이 있어요 또?
예, 재밌구나라는 생각이 저는 뭐 이렇게 고속주행이라든가 그런 것도 거의 안 하고 뭐 시장 보러 갈 때, 뭐 일하러 나갈 때 뭐 이렇게 막히는 서울길 주로 운전하는 사람이니까 별로 기회가 없었었는데 뭐 이렇게 쭉 달리고 친구들 차 뭐 왕왕 달리는 차들 뭐 이런 것들 타보고 그러면 아, 이게 재밌을 수 있구나라는 생각해서 궁금하긴 해요, 요새.
네. 네. 일단 우리 팟캐스트 여러분들을 이제 직접 만나고 계신데 저희가 이제 게스트를 모시면 꼭 해야 되는 게 있긴 해요.
<laughs> 네네.
근데 좀 걱정이 됩니다.
뭐가요?
뭐죠?
왠지 안 나올 것 같아요. 개인기 시간이 있는데 개인기가 있을까
네.
네.
싶기도 하고 조심스럽게 한번 여쭤볼게요.
아, 개인기?
<clears throat> 개인기요?
있나요? 네. 아니 뭐 상관없어요.
사실 많이 해본 적은 없어요, 개인기를.
아무거나. 네.
근데
있어, 뭐 이거 다시 한번 해요.
아, 있을 거야. 분명 있을 거야.
아니 진짜 별거 아닌데
네.
뭐예요?
사람 다 할 줄 아는 건데 근데 이렇게 물방울 떨어지는 소리 내는 거 알아요?
네.
알죠?
물방울 떨어지는 소리?
이렇게 하는 거.
아야, 뭔지 알 것 같아요. 오잉 오잉 하는 거 있어.
예, 예.
맞아.
잠깐 기다려봐요.
됐다. 내릴 때 되면 볼에 빵꾸 나 있다.
제가 이게 100% 성공했으면 그러면은 아예 직업을 이쪽으로 갔을 텐데.
너무 때렸어. 이거 근데 막 됐다.
방금 들었냐고요?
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laughs> 네.
방금 입에서 나온 소리예요?
그럼 뭐 방구 꼈겠어요?
아니, 기계음이 아니고 진짜 입에서 나온 소리예요, 방금?
네, 15번 해가지고 한 번 성공하는 이건 도저히 이건 개인기라고 볼 수가 없네요.
아니, 우리 조용히 해봅시다.
네.
진짜 한번 들어볼게요.
아, 차가 워낙 조용하니까 이게 잘 들리겠네요.
네네. 내가 볼이 아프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네.
개인기죠?
아니 근데 이게 그러니까 제가 어디에서도 공개한 적이 없는 게 있는데.
네.
어디에서 공개하지 않았으니까 저희가 한번 봐줄게요. 이게 딴 데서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해보세요.
네네. 그러니까 이 물방울 소리 내는 거 아시죠?
뭔데?
네.
네.
이게 볼을 이렇게 꿀방울 치잖아요.
네네.
네.
이렇게 하는 게 일반적인데 하다 보니까 굳이 볼을 치지 않더라도
네.
응.
다른 데를 쳐도 된다는 거를 알아낸 거야. 코 같은 데도 되고 목도 되고 그런데 뭐 이렇게 해도 돼요.
어떡해?
들었어요? 들었어요? 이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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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근데 어디 가서 하지 마세요.
그죠? 너무 그러니까 100%의 성공률이 아니면 한 번 시도할 때마다 그게 투수가 던지는 공 하나하나 같은 기분이라서.
네. 그런 한숨 쉬는 이분의 개인기 한번 봅시다.
저요?
한숨 계속 쉬셨잖아요.
아니, 제가 한숨 쉰 거는 우리가 카피소드입니다.
네. 네.
네네.
지금 빨리 우리 에피소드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너무 지금
막히니까.
자, 우리 또 카피소드가 메인 코너가 있어요.
네. 그렇죠. 이게 메인이죠.
그렇죠. 일단 뭐 바로 넘어가 볼게요. 카피소드가 왜 카피소드인지 아시죠?
네.
카에 관한 에피소드를 그렇죠.
<laughs> 그럼요. 네네.
저희가 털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네.
제목은 아버지의 직업. 뜻밖의 결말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저에겐 취업 준비를 같이 하게 된 인연이 연인이 된 남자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날은 4년쯤 연애를 한 후에 양가 부모님께 서로 소개를 한 상태로 맞은 첫 번째 명절이었습니다. 연휴의 마지막 날, 제 남자친구는 저희 부모님께 맛있는 걸 사드리겠다면서 저희 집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좀 시외각에 있는 맛집을 소개하며 부모님께 가자고 했죠. 그러자 저희 부모님, 저, 제 남동생은 남자친구가 운전하는 차를 타고 시외 음식점에 가게 됐는데요. 제 남자친구가 평소에도 좀 운전 부심이 있었거든요.
아버님, 어머님, 제가 운전병 출신이거든요. 이게 차인지 침대인지 모를 편안함을 확실하게 느끼게 해드릴게요. 한 30분만 딱 앉아 계시면 음식점 도착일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운전대를 잡자마자 허세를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저희 아버지가 운전면허 학원 강사님이었다는 겁니다.
아하.
아버지는 허허, 자네 운전 좀 하나 보네. 하하하. 제 남자친구는 그걸 또 넙죽 받아서
그럼요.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운전 하나만큼은 1등입니다.
뭐야? 이상해.
남자친구가 성우인가 봐요.
하면서 허세를 이어나갔습니다.
가운데서 눈치를 보던 저는 허허 웃고만 계시는 아버지를 보면서 분위기 나쁘지 않은데? 좋아 하고 안심을 하고 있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10여 분 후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아이 자네 그렇게 들어갈 때 깜빡이를 켜야지. 아이 이러면 감점 1점이야. 어? 거기서 핸들을 왼쪽으로 크게 돌려야지. 아유 이러면 감점이야 감점.
네? 아버님, 저 지금 운전 잘하고 있는데?
아 이게 잘하는 게 아니고 그 운전을 아니 그냥 운전하는 거지 이게 뭘 잘하는 거야. 여유.
어휴.
지금도 봐봐 이 브레이크를 한 5초 정도 더 빨리 밟았어야 되는데 그래 안전한 거라고. 아유, 그러자 주차를 하는 순간까지 우리 아빠는 이봐 이봐 이게 그렇게 주차를 하면 주차선을 넘잖아 이 망할 놈의 새끼야. <laughs> 아 실격이야 실격 자네. 아유 빵점이야 빵점. 제 남자친구는 나라를 잃은 표정으로 차에서 내렸고 그 맛있다는 음식점에서 밥을 먹는 내내 넋이 나간 모양이었습니다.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어이가 없네요.
예비 장인어른이 계신다고 하면
네.
예.
식사 같이 하러 갈 때
예.
네.
만약에 장인어른이 차 타고 어디 가서 먹지 이러면 그냥 뒤에 이렇게 타는 게 낫나 아니면
예.
응.
운전하겠다고 하는 게 낫나 이런 고민들을 좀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제 남자친구라면 운전 먼저 하겠습니다라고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네. 근데 보험 커버가 안 돼 있잖아요.
아니, 차가 누구 차냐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
아, 그건 그러네.
예를 들어 장인어른 차면 당연히 난 장인어른이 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 내 차면.
아니야, 그러니까 한 번쯤은 물어봐야지.
보험도 있으니까.
장인어른 제가 할까요?
아, 그래요?
그렇지 않아요?
장인어른 차인데?
그래도 한
자기
아니, 난 안 해.
번쯤은 물어봐 주는 게.
차가 아니니까.
난 못합니다.
아, 그래요?
거의 모든 운전자들이 자기 운전대를 누군가에게 주는 것이 썩 유쾌하지 않은 일일 가능성이 높아요.
아, 네네네. 그럴 수도 있겠다.
예.
그것도 그러네요.
네.
그래서 그런 의미로.
하긴 근데 만약에 뭐 이제 본인이 본인 차를 몰고 이렇게 갔으면, 아, 제 차로 다 가시죠. 이렇게 말하는 건 당연하게 그렇게 하겠네요.
뭐, 그건 뭐 그럴 수 있죠. 예.
아니, 운전 부심 같은 거 있으세요, 장원 씨?
저는 딱히 뭐 자부심 같은 건 없고요. 그러니까 천천히 조심조심 한다.
네. 아니, 그래도 여자친구가 딱 태웠을 때 자기 운전 잘해? 이러면 뭐
자꾸 여자친구? 여자친구? 글쎄요. 약간 운전 배울 때 들은 얘기들이 좀 있어요. 운전 배울 때 막 어떤 그 수칙들 아니 같은 거.
잘한다고?
그러니까 빨리 간다고 잘하는 게 아니다.
네.
운전은 혼자 하는 게 아니다. 더불어 사는 사회다.
그런 걸 좀 지키는 편이구나.
그걸 항상 좀 생각을 하려고
음.
우리네 아버지 같구나.
해요. 그러니까 추월을 한다는 건 앞으로 끼어드는 게 아니고 뒤로 끼어드는 거다.
아, 누구한테 배우신 거예요, 우리 장원 씨는?
저 한석봉 씨한테 배웠어요, 저 운전.
아, 약간 그냥 저희 집에서 부모님께서 이렇게 좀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었어요.
아니, 운전을 잘하는 친구들이 장원 씨 앞에서 운전 허세를 좀 부리면 자존심 안 상하세요?
저는 없어요. 왜냐면 일단은 뭐 자기 운전 잘한다고 하는 친구 치고 큰 사고 안 난 친구 없고.
네.
어,
이 친구.
아, 그래요?
자기 운전 잘한다고.
아,
큰 사고 났죠?
났어요. 난 적 있어.
맞네. 그 말이 정답이네.
어, 맞아.
네. 그게 조금 답답하다는 얘기는 들어요. 제가 운전하면.
말하는 것도 답답하다는 얘기 혹시 안 들으세요?
저는 그냥 사람이 답답하대요. 네. <laughs>
다음 사연, 우리 짧은 사연 좀 가볼까요?
제발 점점점 님이 보내신 건데, 저희 부장님이 저를 태우고 퇴근하는 것에 굉장한 생색을 내십니다.
네네.
허허. 근데 저는 그냥 지하철 타고 퇴근하고 싶었거든요.
그렇겠죠.
지옥철이라도 그게 좋을 것 같은데 부장님은 왜 유유유 흑흑. 퇴근이 6시인데 진정한 퇴근은 7시인 기분입니다.
와, 이거 진짜 지옥이겠다. 그거에 대한 생색을 내는 건 저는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가는 거 자체가 불편한 거예요. 부장님이랑.
네, 그러니까 이게 퇴근 시간이 지나면 그러면
네. 일의 연장이잖아, 같이 가는 거는.
그쵸, 그쵸. 개인 시간인데 부장님이 무조건 태워야겠다 너를 이라고 하면 그것도 조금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얘기해야 되고.
무조건 태워야겠다고 하는 사람은 무슨 심리입니까?
말동무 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뭐 그런 거
어,
그리고 이제 부장님이라면 생색내기 딱 좋은 거긴 하죠.
아닐까요?
아, 내가
가는 길에 너, 그치? 힘들게 지하철 타고 가는 것보다.
부하 직원까지 내가 데려다주는 아주 착한 사람이다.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아,
자, 그러면 긴 사연 하나 우리 장원 씨가 한번 읽어봐 주실래요?
예.
친구야 사랑한다.
제목 친구야 사랑한다. 작성자 카러버. 자동차를 사랑하는 사람이란 뜻이죠.
그렇죠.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모처럼 직장 동기들이 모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연을 왜 이렇게 어색하게 읽어, 저 사람?
아, 무슨 구연동화처럼 이렇게.
<laughs> 네, 다시 한번 할게요. 모처럼 직장 동기들이 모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 같이 모이는 건 1년 만이라서 친구들은 흥에 겨워 아주 부어라 죽자 하고 마셨죠. 물론 저는 아, 나는 차를 가져와서 오늘은 분위기만 즐길게 하고 사이다를 마셨습니다. 제가 차를 뽑은 후 녀석을 얼마나 끔찍하게 아끼는지 아는 친구들은 모두가 이해한다면서 사이다를 대병시켜줬죠. 사실 술자리에 차를 가져간다는 것 자체가 좀 모순이 있지만 차를 뽑은 지 얼마 안 돼서 운전하는 재미에 푹 빠져 있었거든요. 어딜 가든 자동차를 가지고 가고 싶었어요.
그럴 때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아무튼 저는 친구들이 취해서 노는 걸 재미있게 관람했습니다. 그러다가 저랑 제일 친한 동기가 아주 거나하게 취했습니다.
아유, 장원이, 아유, 장원이야, 야, 너 차 살게 내가 사줬다, 이씨. 야, 형이 한번 태워주라, 야.
그래, 알았어.
내 친구 맞아?
알았어, 임마. 태워줄 테니까 그만 마셔.
임꺽정 누들누들에 나오는 힘센 아저씨 같아.
저기.
아유, 장원, 나 집에 가고 싶은데, 아우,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말았지. 그토록 찾아 헤맨 나의 이상형이.
친구야, 뭐 하는 거야?
<laughs> 많이 취했어, 장원아. 나 집에 좀 태워줘.
기다려봐. 술자리의 분위기가 의뢰 그렇듯 저는 제일 거하게 취한 이놈을 집에 데려다 줘야만 하는 중대 임무를 맡았습니다. 물론 속으로는 아이씨, 새 차에 술 냄새 나는 거 싫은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응.
아무튼 저는 그놈을 태우고 그놈의 집을 향해 운전을 했습니다. 가는 내내 어찌나 진상을 부리던지 다음에 저놈이랑 술 먹을 땐 내가 먼저 취해야지 꼭꼭 다짐을 하고 있던 그 순간,
야, 장원아, 차 세워! 차 세워!
뭐? 뭐? 지금 완전 도로야. 차를 왜 세워?
너 후회하지 말고 빨리 세워. 아, 세워. 차 좀, 장원아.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차를 세울 것을 요구하는 친구. 저는 일단 갓길에 급하게 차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제 친구 갑자기 차문을 벌컥 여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더니 더러워. 아주 시원하게
아니, 장르가 뭐야, 장르가. <laughs> 무슨 장르가 이래.
약간 옛날 삼류 에로랑 지금 섞인 것 같아.
아주 시원하게 안주를 도로 한복판에 발사했습니다. Oh my god. 한참을 멍 때리면서 친구가 발사한 안주를 보고 있는데 대충 자기 수습을 한 친구가 제 어깨를 두드리면서 그러더군요.
야, 내가 아무리 취해도 친구 세차에 토로할 수 없지. 야, 나 감동이지 않냐?
아, 고맙다 야.
고맙다, 야.
내 친구는 임꺽정이야.
<laughs> 그리고 다시 뒷좌석에 쓰러져 잠들었습니다.
저는 그때 결심했습니다. 그래, 사나이의 우정은 이런 것이로구나. 이 녀석과 평생 가야겠다?
나름 감동이 있는 내용이었어요, 그죠?
네네, 친구를 배려하기 위해서 아무리 술이 취하고 아무리 지금 속이 뒤집혀도 네, 갓길에 세울 것을 요구하고 그리고 토하는.
네. 근데 이분은 잘못을 하나 했어요.
어떤 잘못을 했을까요?
그 도로 청소하시는 분들 얼마나 힘들겠어요.
네네.
그렇지 않겠습니까?
도로에다가 토를 했다는 거지, 차에 안 하고.
그렇죠.
그래서
네네.
갓길에 세우고.
고맙다?
자기 차를 지켜줘서 고맙다.
차를 너무 아끼는 분이기 때문에.
아,
나 진짜 누가 내 차에다 토하면 나 감당 안 될 것 같아요.
그게 힘들죠.
아.
그리고 시트는 요즘 다 구멍이 나 있잖아요.
<gasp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거기 다 끼잖아.
차에 누가 그런 거 한 적이 있으세요?
없는데 혹시 하면은 친구랑 어색해지시겠죠? 어떠세요, 장원 씨는?
어,
되게 친한 친구야.
뭐, 기능 이상만 없으면
재평 씨야.
괜찮아요?
네, 마음에 계속 남겠죠. 그리고 껄핏하면 다시 꺼내겠죠, 그 얘기를. 야, 그만 마셔.
아, 그거.
너 전에 그랬잖아. 야, 얘기 좀 그만해라. 이러겠죠, 친구가.
토가, 이게 이제 너무 가볍게들 생각하시는 것 같아.
네.
이 토가 안 당해봐서 그래요.
아, 한번 해봤어요?
아, 당해보셨어요?
아, 참, 당연히 당해봤죠. 그리고 저는, 또 애들이 또 토를 하고.
차에서? 아, 애들.
예, 애들이 또 토를 하고.
아,
특히 이제 유제품 토가, 굉장히 오래 갑니다.
냄새. 냄새 진짜 오래가죠.
어,
이제 이 사이사이 막 시트 사이사이 막 이게 구멍구멍 여기에 막 이렇게,
어.
너무 싫다.
치즈들이 막 굳어 있으면 그 위산과 우유 썩은 냄새, 둘의 조합은.
알아요.
그리고 저는 토를 이제 술 먹으면 해요. 저는 이제 술 먹으면 토를 잘해요.
네, 저도 한 적 있어요.
저도 그래요. 술 먹으면 잘해요.
네.
예.
아주. 곧 잘해요.
예.
다 안 하는 사람들처럼 얘기하다가 내가 고백하니까 다 아는구만.
<laughs> 나 약간 정말 제 특기예요, 진짜.
전 취미예요, 취미. <laughs> 특기예요? 전 직업이에요.
저는 토를 언제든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요.
어디까지 뽑아봤어?
<laughs> 아, 진짜요?
나 지금도 할 수 있어, 진짜.
어, 진짜요?
손가락으로 목젖 한 번만 탁 쳐주면 나올 수 있어요.
어, 진짜요?
아, 그럼요.
와.
이건 내 개인기인데 아직 방송에서 못해.
아, 그러죠.
난 술을 먹으면 진짜 나는 안주를 엄청 먹어요.
네.
막 이만큼 빵빵 차갖고 그때 이제 토를 하거든요. 진짜 목이 이렇게 돌아갈 <laughs> 정도로.
어, 진짜요?
아, 진짜?
이 술이 과음이 안 좋습니다, 여러분.
네.
왜 과음하세요?
그쵸. 아, 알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지나친 음주는 좋지 않아요.
<laughs>
일단 이분들의 우정은 정말 여기까지인 걸로.
네.
일단 에피소드를 들어봤고요. 저희가 에피소드를 보내주시는 주소가 있습니다. 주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funcarpisode@gmail.com.
맞습니다. 거기로 사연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추첨되신 분들에 한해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
네.
우와.
자, 오늘 저희가 장원 씨랑 또 카피소드의 G70이 타면서 이렇게 좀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지금 정리하는 중이에요? 벌써?
원래
뭐 하고 싶은데 하고 싶은 거 해봐요. 그러면 뭘 그렇게 하고 싶?
아니, 하고
우리도 힘들어. 이렇게 말 안 듣는 사람이라 뭐 하기가 쉽지 않다고.
제가 말을 안 들었어요?
아이,
그래요?
말을 너무 잘 들었죠.
아, 네. 아, 듣기만 했나요? 아, 네.
꼬박꼬박 말 대꾸하고 말이야. <laughs>
아, 근데 그게 장원 씨의 매력인 것 같아요.
네.
참 매력 있는 장원 씨였는데 어떠셨어요 오늘?
저요?
때?
아, 일단은 저희가 네, 언제 도착했는지도 모르게 어느새 차가 이렇게 멈춰 있다는 게.
네. 그쵸, 빨리 왔죠.
네네. 지금 여기가 어디죠?
저희가 경기도 과천시에 있는 그 서울대공원.
네네.
근데 왜 서울대공원인데 경기도에 있죠?
서울대공원에 대한 논란이 좀 있어요. 서울대공원이 서울에 있는 큰 공원이냐, 서울대의 공원이냐, 아니면 서울과 공원이 서로 싸우는 거냐.
<laughs>
서울 vs 공원이냐.
<laughs> 재밌군요.
뭐야. 내 역작, 오늘 거 중에 내 제일 역작인데.
진짜 웃긴 거에서는 안 웃어.
와,
진짜 매력 덩어리다.
실망인데. 네, 어디서 우리 카피소드를 볼 수 있습니까?
페이스북과 유튜브 HMG TV 채널, 몽팟, 팟캐스트 팟빵, 아이튠즈, 네이버 오디오 클립 등에서 카피소드를 검색하시면 저희 채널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마무리 인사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우리 저 네, 그럴까요?
장원 씨랑 같이. 자, 사연 없는 사람은 있어도
사연 없는 자동차는 없다.
김지민,
정영진,
이장원의
카피소드 시즌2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